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그다음에 이쪽, 아.
예, 그렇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제
아니, 아니, 일반 사람들이 절대 이렇게 사용을 못 하는데, 네, 맞습니다.
예. 너무 또 복잡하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믹싱하면서 이렇게 음악을 쉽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목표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파이브지가 뜨면서 그 바로 이제 그 브이알을 이용하면 예, 직접 자기가 느끼 예, 들어가서 예, 보시면 예, 그렇습니다.
예. 가상현실. 거기 자기가 직접 들어가서 자기가 그 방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완전히.
예, 맞습니다.
예. 그거만 보고 안 오면 어떡해요?
더 가고 싶, 더 가고 싶도록
<laughs> 너무 잘 돼서.
더, 더 가고 싶은
만드는.
예.
영어로
혁신 상품들이 뭐가 있나 한번 보러도 오겠어요.
가장 고민하고 있다고 호출하셨습니다.
예, 관찰할 때. 그러니까 이게 십오 센티미터 이내는 중이 나왔습니다.
정말 혁신적이네.
제가
<laughs> 치기가 힘들겠어요. 네.
자기가 만든 모델들을 통해서 또 어, 말씀드리면 애플은 앱스토어
어린이들이 좀 취향에 맞게 장난감을 꼭 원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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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저가 어떤 커스터마이징한 것들을 반영해서.
예.
느껴서 볼 수 있고요.
자기가 택해서 그러니까 스페인어로 볼 수도 있고.
그래서 그쵸, 유저가
아, 예.
간편하다. 그리고 이제
저희와 같은 솔루션을 합쳐져서.
언어 장벽을 아주 기술로서, 아이씨티 기술로서 세 분이신데 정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어요.
예.
<laughs>
From Warrior here in Germany. We have established the design and coding.
사용자에 대한 공감을 통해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해결책을 사용자 입장에서 제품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만들고 사용자와 함께 테스트하는 제품이 아니라고요.